안녕하세요. 로또하는 똥돼지, 똥밭의 금돼지입니다. 반갑습니다. 1023회 조건분석, 분석 이보다 쉬울 수 없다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차도 각종 흐름 꼼꼼하게 잘 살펴보시고 마음에 드는 번호가 있다면 꼭 챙겨 가시고요. 행운이 함께하는 1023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직까지 구독하지 않으신 분들이 계신다면 구독 꾹 눌러주시고요. 좋아요 그리고 또 알림 설정까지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이번 회차 여러분들 꼭 대박 이루시길 바라면서 분석 이보다 쉬울 수 없다 힘차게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전회차 보너스볼 구간부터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지난해 여러분들께 말씀드렸던 전회차 보너스볼 구간 3개 구간이었습니다. 우선 장기간 출연을 보이지 못하고 있었던 1017회 뽀볼 32번을 중심으로 한 31, 32, 33번 구간 안타깝게 5회째를 맞이하면서도 출연을 보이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6회째를 맞이한 이번 회차 조금 더 여러분들이 신중하게 접근하시고 계속해서 관찰은 해 주셔야 될 구간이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고요. 그리고 또 잠시 뒤에 특정 구간에서 이번 회차 새롭게 이 구간 설명을 드릴 건데요. 이번 회차 충분히 필출 가능성 있어 보인다, 그렇게 미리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번 회차 전회차 뽀볼 구간인 31, 32, 33번 구간 6회째를 맞이하면서 출연 가능성 대비해보자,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전 회차에서도 6회째 출연을 보인 경우가 이때 있었습니다. 987회 때 발생한 뽀보를 중심으로 한 6번, 7번, 8번 구간이 6회째를 맞이하면서 이렇게 필출로 이어진 경우도 있고, 물론 6회를 넘어서서 장기간 제외가 진행된 경우도 있었다는 점, 그 점은 여러분들이 인지는 하시고요. 하지만 대부분 좀 길면 이렇게 6회째 필출로 이어졌음을 여러분들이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분홍색 구간에서는 대부분 출연 가능성 대비하시면서 접근을 하시고, 이 부분 968회 뽀볼 33번을 중심으로 한 32, 33, 34번 구간 역시 이렇게 6회째를 맞이하면서 출연 보였음을 여러분들이 확인을 하실 수가 있듯이, 이번 회차 6회째를 맞이하면서 출연 가능성 조심스럽게 여러분들이 내다보시면서 살펴볼 필요가 있겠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조심스럽게, 하지만 소신껏 여러분들이 판단하시고 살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또 두 번째 구간이 6번 1020회 뽀볼 6번을 중심으로 한 5번, 6번, 7번 구간이었는데요. 이 당시에 뽀볼이 이월되면서 동일한 구간으로 전회차 뽀볼 구간이 형성되었을 때 어떻게 진행되는지 지난 과거까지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드렸는데요. 바로 최근에도 동일한 구간, 즉 뽀볼이 뽀볼로 이월되면서 동일한 전회차 뽀볼 구간이 형성되었을 때 이렇게 한 해 쉬었다가 필출로 이어졌었고요. 그리고 또 이전 회차에서도 이렇게 15번 뽀볼이 뽀볼로 이월되면서 전회차 뽀볼 구간 동일한 구간이었을 때 한 해 쉬고 이렇게 필출로 이어졌음을 여러분들께 확인을 시켜드렸습니다. 물론 이전 회차에서도 뽀볼이 뽀볼로 이어졌을 때, 이월되었을 때 어떻게 진행되었는지 여러분들께 직접 확인을 시켜드렸었는데요. 이때는 1번이 이월되면서 전회차 뽀볼 구간 바로 이렇게 출현을 했음을 여러분들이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난해도 역시 한 해 제외된 상태에서는 출현 가능성 대비는 하셔야 되게 됐었고, 그 중에 5번과 6번이 각각 이렇게 당번 출현을 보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은 잘 선택을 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앞으로라도 이렇게 뽀볼이 뽀볼로 이월되었을 때 전회차 뽀볼 구간 항상 주의 깊게 여러분들이 관찰을 하셔야 된다는 거 인지하시고 여러분들이 계속 숙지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또 전회차 뽀볼 구간 16번이었는데요. 안타깝게 출연을 보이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이번 회차 15, 16, 17번 구간 한 번 더 여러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살펴보시라는 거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또 이번 회차 전회차 뽀볼 구간, 전회차 뽀볼 28번을 중심으로 한 27, 28, 29번 구간, 이번 회차 역시 신규 구간으로서 조심스럽게 접근할 필요가 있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회차도 지난해와 동일하게 3개 구간인데요. 15, 16, 17번 구간, 그리고 27, 28, 29번 구간, 그리고 31, 32, 33번 구간, 이 세 개 구간 관심있게 살펴보시고요. 동시다발적으로 세 개 구간 모두 출현할 가능성도 없지 않아 있기 때문에 마음에 드는 번호가 있다면 모두 챙겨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계속해서 대각 3연속 흐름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지난해 같은 경우에 대각 3연속 후보가 없었고요. 이번 회차 같은 경우에 대각 3연속 후보가 2개가 발생하게 되었습니다. 지난 1021회 당번에 이웃수가 이렇게 당번 출연을 보이면서 12번, 11번, 10번으로 이어지는 대각 3연속 후보 첫 번째 후보가 되겠고요. 그리고 또 29, 28, 27번으로 이어지는 대각 3연속 후보, 이렇게 두 가지가 되겠습니다. 이번 회차 좀 조심스럽게 10번과 함께 27번 여러분들이 관심있게 살펴보셔야 될 대각 3연속 후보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되어지는데요. 최근에 마지막 대각 3연속이 발생한 것이 18번, 17번, 16번으로 이어지는 대각 3연속이 발생하고 1008회부터 지난 1020회까지 계속해서 13회 동안 대각 3연속이 발생을 하지 못한 상태입니다. 700회 이후 흐름상 이 간격이 14회 간격이 최대이지만 지금 현재 13회 간격으로서 출현 가능성 조심스럽게 접근을 하셔야 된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고요. 특히 이번 회차 10번과 27번 중에 10번 좀 조심스럽게 조금 더 무게를 두고 살펴보시라는 거 말씀을 드리겠고요. 멤버십 회원님들은 카페에 올려드리는 10번과 관련된 자료 함께 참고하시고 여러분들이 소신껏 판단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27번보다 10번에 약간 비중은 두고 있지만 27번 역시 조심스럽게 여러분들이 관찰하시고 살펴보셔야 될 대각 3연속 후보임에는 틀림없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회차 여러분들이 참고하실 대각 3연속 후보는 10번과 27번 이렇게 2수가 되겠습니다. 관심있게 살펴보시고 여러분들 분석상에도 강하게 나타난다면 한 번쯤 과감하게 고정수 사용도 고려하시면서 살펴보셨으면 좋겠고요. 무조건적으로 10번, 27번 중에 선택하시기보다는 소신껏 여러분들 마음에 드는 번호가 있다면 그때 좀 과감하게 접근하시고 사용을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이번 회차 10번과 27번 중에 최소한 한 곳이라도 대각 3연속 진행될 것이다, 그렇게 바라보고 있고요. 그리고 또 멤버십 회원님들 앞서도 말씀드렸듯이 10번에 관련해서는 여러분들 카페에 올려드리는 10번과 관련된 자료 함께 참고하시면서 소신껏 여러분들이 참고하시고 접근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직도 멤버십 가입을 망설이시는 분이 계신다면 지금 바로 멤버십 가입하시고 다음 영상들과 함께 네이버 카페에 올려드리는 멤버십 회원님들만을 위한 자료를 참고하시고요. 대박으로 한 걸음 더 다가가시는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계속해서 특정 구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해 특정 구간 두 개 구간이었습니다. 11번 출현 이후 8번, 9번, 10번 구간. 이 구간 같은 경우에 1021회 때 100% 흐름이었지만 출현을 보이지 못한 상태에서 지난 1022회 때 1회 갱신된 상태에서도 조심스럽게 관찰을 지속적으로 하자 그렇게 말씀을 드렸는데요. 출현을 보이지 못했습니다. 지난해 개인적으로 8번과 10번 이웃수 자료 관련해서 조심스럽게 접근하시고 살펴보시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기대를 저버리고 8번, 10번 출현을 보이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 차도 아직까지 유효한 그러한 자료이기 때문에 이번에 차 역시 8번과 10번에 대해서 조심스럽게 여러분들이 관찰하시고 살펴보셔야 되겠고, 그리고 또 카페를 통해서 10번과 관련된 자료 함께 올려드릴 계획이니까 여러분들도 함께 참고하시고 여러분들이 소신껏 판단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더욱이 10번 같은 경우에 앞서 설명드렸던 대각 3연속 후보이기도 합니다. 12번, 11번, 10번으로 이어지는 대각 3연속 후보이기도 하기 때문에 조금 더 여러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살펴볼 필요가 있지 않나 그렇게 생각이 되어집니다. 아무튼 11번 출현 이후 8번, 9번, 10번 구간 지금 현재 2회 연속 기록 갱신된 상태에서 과연 어떻게 진행될지 여러분들 분석과 비교해 가면서 소신껏 살펴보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또 11번 출현 이후 흐름상 지금 11번 출현 이후 1012회 때 발생했던 11번 출현 이후에 8번, 9번, 10번 출현하지 못한 상태에서 또다시 1014회 때 11번이 출현했고, 그리고 또다시 지난해 1022회 때 11번이 출현을 보였습니다. 그만큼 8번, 9번, 10번 출현 임박한 상태로 접근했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8번, 9번, 10번 구간 좀 신중하게 여러분들이 살펴보시고 접근하시라는 거 말씀드리겠고요. 잠시 뒤에 다른 표를 보면서 추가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41번 출현 이후 42, 43, 44번 구간 지난해 출현율 96%였지만 42번 출현을 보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은 잘 선택하시고 잘 골라 가셨을 거라 그렇게 믿고 싶습니다. 그리고 또 지난해 특정 구간에서 2차 출현 보였었는데요. 즉 16번 출현 이후 6번, 7번, 8번 구간 특정 구간에 6번 출현 이후에 1차 출현을 보였고, 그리고 또 지난해 6번 출현으로 2차 출현까지 이렇게 보이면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여러분들이 잘 사용하시고 잘 골라 가셨을 거라 그렇게 믿고 싶습니다.
그리고 또 이번 회차 신규 구간 한 개 편입을 하도록 하겠는데요. 이번 회차 편입할 구간은 34번 출연 이후 31, 32, 33번 구간이 되겠습니다. 이 구간 같은 경우에 지금 현재 전회차 뽀볼 구간과 동일한 구간이기도 하지만 잠시 뒤에 다른 표를 보고 설명을 드리겠는데요. 이번 회차 역시 출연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 그러한 확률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신중하게 접근을 할 필요가 있겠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회차 신규 구간 34번 출연 이후 31, 32, 33번 구간과 함께 특정 구간 2개 여러분들 관심 있게 살펴보시고 마음에 드는 번호가 있다면 꼭 챙겨 가시고요. 계속해서 특정 구간 2개 구간 다른 표를 보면서 추가적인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계속해서 다음 표를 보면서 특정 구간 추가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11번 출연 이후 8번, 9번, 10번 구간의 출연 여부를 살펴보겠는데요. 1012회 때 11번이 출연을 보이고 지금 현재 10회 연속 계속해서 8번, 9번, 10번이 출연을 보이지 못한 상태에서 11회째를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또 기존 흐름 9회째가 100%였지만 출연을 보이지 못하면서 2회 연속 기록 갱신을 한 그러한 상태라는 거 여러분들이 인지를 하시고요. 그래서 이번 회차 조심스럽게 출연 가능성 내다보시면서 살펴볼 필요가 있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특히 11번 출연 이후 8번, 9번, 10번 구간 출연을 보이지 못한 상태에서 계속해서 1014회 때도 11번이 출연을 보이면서 8회 연속 출연을 보이지 못한 상태가 되겠고, 더욱이 지난해 또다시 11번이 출연을 보였기 때문에 그만큼 8번, 9번, 10번 출연 임박한 상태에는 임에는 틀림없다, 그렇게 여러분들이 받아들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중에서도 1012회 때 발생한 11번 출연 이후 8번, 9번, 10번 구간은 현재 기록 갱신을 한 상태로서 조심스럽게 여러분들이 접근하시고 살펴볼 필요가 있겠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고, 그리고 또 8번, 9번, 10번 구간 중에서 8번과 10번은 이웃수 자료 관련해서도 조심스럽게 여러분들이 접근하셔야 될 그러한 번호라는 거 한 번 더 말씀을 드리겠고요. 멤버십 회원님들은 카페에 올려드리는 10번과 관련된 자료 꼭 참고하시고 소신껏 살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번 회차 새롭게 여러분들께 설명드릴 34번 출연 이후 31, 32, 33번 구간이 되겠습니다. 이 구간 같은 경우에 이번 회차 6회째를 맞이하게 되었는데요. 한번 살펴보게 되면 1017회 때 34번이 출연을 보이고 지금 현재 5회 연속 출연을 보이지 못한 상태에서 6회째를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6회째를 맞이하면서 출연율 99%가 되겠고요. 여러분들이 지난 복귀를 한번 쭉 살펴보시게 되면 밝은 연두색으로 표시한 것은 6회 안에 최소한 한 번 이상은 출연을 보였다는 것을 나타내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지난 복귀 한번 쭉 살펴보게 되면 대부분 출연을 보이고 있지만 딱 한 개 회차 351회만이 출연을 보이지 못하면서 만족을 보이지 못하고 있습니다. 나머지 회차들은 모두 이렇게 밝은 연두색으로 6회 안에 최소한 한 번 이상은 출연을 보이고 있지만 351회만 출연을 보이지 못하면서 장기간 이어지게 되는데요. 이 같은 경우에 이번 회차 31, 32, 33번 구간 같은 경우에는 최대 10회가 되면 100% 흐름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351회가 이렇게 10회째를 맞이하면서 출연을 보이게 되고 100% 흐름을 나타내고 있는데요. 이렇게 100%까지 가기 전에도 현재 6회째 상태에서도 만족을 보이지 못한 회차는 딱 한 개 회차밖에 없다는 점, 그 점을 여러분들이 인지하시고 접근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웬만하면 이번 회차 31, 32, 33번 구간 필출 가능성 내다보시면서 접근을 해줄 필요가 있지 않나 그렇게 생각이 되어지고, 그리고 또 전회차 보너스 볼 구간으로서도 충분히 출연 가능성이 있어 보이기 때문에 신중하게 여러분들이 살펴보시고 소신껏 마음에 드는 번호가 있다면 꼭 챙겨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번 회차 특정 구간 앞서 다른 표를 보고 설명을 드렸듯이 11번 출연 이후 8번, 9번, 10번 구간 1021회 때 100% 흐름이었지만 출연을 보이지 못하면서 2회 연속 기록 갱신을 한 상태에서 이번 회차 조금 더 관심을 가지고 살펴볼 필요가 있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8번, 9번, 10번 구간 출연 가능성 항상 대비하시고 살펴보시라는 거 말씀을 드리겠고요. 이 구간 안에서는 8번과 10번은 이웃수 자료 관련해서도 조심스럽게 관찰을 하셔야 될 번호이기 때문에 이번 회차 8번, 9번, 10번 구간 신중하게 여러분들이 판단하시고 소신껏 선택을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또 멤버십 회원님들은 10번과 관련된 자료 카페를 통해서 꼭 확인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번 회차 신규로 추가한 34번 출연 이후 31, 32, 33번 구간인데요. 이번 회차 6회째로서 99% 확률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31, 32, 33번 99%이기도 하고, 그리고 또 여러분들이 앞서 표를 보고 살펴보셨듯이 비록 99%이긴 하지만 한 개 회차만이 만족을 보이지 못했을 뿐 나머지 회차들은 모두 필출로 이어지는 그러한 회차라는 거. 그렇기 때문에 이번 회차 역시 100%에 가까운 그러한 99%다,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딱 한 개 회차만이 만족을 보이지 못하면서 10회째가 되면 100%를 나타내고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10회까지 가기 이전에 이번 회차에도 충분히 필출로 이어질 가능성 다분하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고, 그리고 또 이 구간 같은 경우에 앞서 설명드렸던 전회차 뽀볼 구간과 동일한 구간으로서 전회차 뽀볼 구간 역시 출현 임박한 상태임을 여러분들이 확인을 하셨고, 그래서 이번 회차 충분히 필출로 이어지리라 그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소신껏 여러분들 분석과 비교해 가면서 마음에 드는 번호가 있다면 꼭 챙겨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또 이번 회차 추가적으로 여러분들이 살펴볼 구간 19번, 20번, 21번 구간 같은 경우에 특정 구간 출현 이후에 아직까지 1차 출현을 보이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19번, 20번, 21번 구간 1차 출현 대비하시면서 관심있게 살펴보시라는 거 말씀을 드리겠고, 그리고 또 지난해 특정 구간에서 42번이 출현을 보인 상태에서 이번 회차 1차 출현 대비하면서 관찰해보자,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1차 출현 관련해서 잠시 지난 회차를 보시게 되면 특정 구간 출현 이후 바로 1차 출현, 여기도 바로 1차 출현 이어져 갔고요. 여기도 바로 1차 출현, 그리고 또 여기도 바로 1차 출현 이어져 갔습니다. 그리고 또 이 부분 역시 바로 이렇게 1차 출현 이어져 갔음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또 최근에도 이렇게 1차 출현 바로 진행되었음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좀 조심스럽게 바로 출현할 것을 대비하면서 여러분들이 꼼꼼하게 살펴보시고요. 물론 바로 출현하지 못하고 한 해 쉬었다가 이렇게 출현을 보이는 경우도 있다는 점, 이렇게 한 해 쉬었다가 출연을 보인 적도 있다는 점, 그 점은 여러분들 인지하시고 접근을 하시고, 그리고 또 장기간 제외되고 출연을 보인 적도 있기 때문에, 그리고 19번, 20번, 21번 구간처럼 장기간 계속 출연을 보이지 못한 상태에서도 조심스럽게 1차 출연 대비하자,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회차 특정 구간에서는 여러분들이 살펴볼 구간 4개 구간이 되겠습니다. 4개 구간, 특정 구간 8번, 9번, 10번 구간과 31, 32, 33번 구간, 그리고 또 1차 출연 대비하고 있는 42, 43, 44번 구간과 19번, 20번, 21번 구간, 이렇게 4개 구간 관심있게 살펴보시고요. 마음에 드는 번호 꼭 챙겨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계속해서 15분법 필출 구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해는 15분법 필출 구간 신규 구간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다른 자료상에 필출 가능성 있는 구간으로 30번에서 37번 구간 여러분들께 추천을 드렸는데요. 안타깝게 출연을 보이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도움을 드리지 못한 것 같고요. 그리고 또 이 구간 같은 경우에는 15분법 필출 구간이 아니기 때문에 제가 달리 표시는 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이번 회차 1023회를 맞이해서 15분법 필출 구간 신규 구간이 형성이 되었는데요. 이번 회차 신규 구간 40번에서 45번 구간으로 잡혔습니다. 40번에서 45번 구간으로 잡히게 되었고, 여러분들이 지난 복귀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대부분 바로 출연하거나 아니면 한 해 쉬었다가 출연을 보이는 경우가 대부분이다. 그렇게 보시고 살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한 해 쉬고 출연하기보다는 바로 출연할 가능성이 더 높기 때문에 이번 회차 신규 구간이 형성된 상태에서는 우선적으로 필출로 접근해보자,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필출로 접근하시고요. 그리고 또 최소 1수에서 많게는 이렇게 3수까지 가능성 대비하시면서 살펴보시라는 점 말씀을 드리겠고, 그리고 또 이 구간 같은 경우에 앞서 설명드렸던 특정 구간 2차 출연 대비해서 42, 43, 44번 구간 1차 출연 대비하자, 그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41번 출연 이후 42, 43, 44번에서 42번 당번 출연을 보인 상태에서 연이어서 1차 출연 대비하자 말씀을 드렸듯이 40번대 필출로 접근하되 42, 43, 44번 구간에 조금 더 무게를 두고 살펴보자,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물론 이 구간에서도 출연하고 더불어서 40번, 41, 45번 구간에서 더불어 출연할 가능성도 없지 않아 있기 때문에 함께 골고루 여러분들이 참고하시고 마음에 드는 번호가 있다면 꼭 챙겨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장기간 제외가 진행될 가능성은 있지만 그래도 최근 흐름상 바로 출연하거나 아니면 2회째 이렇게 필출로 이어지는 경우가 대부분이기 때문에 이번 회차 바로 출연할 것을 대비하면서 꼼꼼하게 살펴보시고 마음에 드는 번호가 있다면 꼭 챙겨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1023회 분석 이보다 쉬울 수 없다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꼼꼼하게 잘 살펴보시고요. 모든 흐름을 다 적용시키기보다는 여러분들 마음에 가장 와닿는 흐름이 있다면 그 흐름을 중심으로 해서 조금 더 무게감 있게 접근하시고 때로는 과감하게 고정수 선택도 고려하시면서 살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조금이라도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꾹 눌러주시고요. 알림 설정까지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왕이면 멤버십 가입하시고 대박으로 한 걸음 더 다가가시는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오늘 하루도 즐겁고 행복하게 그리고 또 건강하게 잘 보내시고 짬짬이 열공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으로 만나 뵙길 약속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들의 대박을 기원하는 로또하는 똥돼지, 똥밭의 금돼지였습니다. 긴 시간 수고 많으셨습니다.